안녕하십니까. 둔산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자, 시대에 따른 독서문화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수업 한번 해보자고 시작을 합니다. 시대. 시대는 이렇게 하면 공시적이라고 그래요. 공통시간. 이거를 통과하는 시간은 이렇게 하는 게 통시라고 그래요. 통시. 접근법이. 통시적 접근법, 시간에 따라서. 공시적 접근법, 같은 시간대인데 공간이 달라. 공통시간이에요. 시간 통과한 거고. 그러면 이건 시간이고 이건 공간, 이거는 시간이지. 그래서 고금이에요, 고금. 옛날하고 지금. 실제로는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는 거고, 이거는 동양, 서양, 동구, 서구, 앞집, 뒷집, 앞통수, 뒤통수 이렇게 쳐서 여기 안에 인간이 있는 거야. 뭐라고 인간? 인간. 인간 안에는 주관, 바깥은 객관. 그래서 아와 이 바깥에 있는 비와의 투장이 신체호가 말한 역사야. 자, 어쨌든 이거는 인간이고 이거는 시간, 이건 시간이고 이건 공간이지.
네.
그래서 인간, 시간, 공간을 역사의 상식의 삼간이라고 해. 그래서 손자병법에는 천시, 하늘의 시간, 지리, 공간의 지리의 이점, 인화, 인간의 화합을 세 가지의 전쟁의 요소로 봤지. 됐어요?
네.
그러니까 시대라는 말이 나오면 이렇게 좌표축이 딱 떠야 된다는 거야. 자, 그걸 확정시켜서 얘기하면 이거는 누가? 뭐라고?
사람.
누가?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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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무엇을? 이렇게 써? 이렇게 써? 이렇게 써. 어떻게? 근데 하필이면 왜 이거를 찍어야 돼? 왜? 이게 육하원칙으로 돼요. 자, 더 진정하면 이거는 주어, 이거는 목적어. 요것과 요것의 관계는 서술어. 이게 시간과 공간은 부사어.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데 어떤 때는 시대에 따라서 독서, 책을 읽는 겁니다. 독서. 독서, 책을 읽는데 20년을 가르쳐 보니까 공부는 초등학교 5학년 때 끝납니다. 뭐가 끝나냐면 그릇이 만들어지면 그 그릇에 포화 담아요. 중고등학교 때. 근데 이걸 넘쳐. 쪼만해. 그럼 더 이상 공부 못하겠다고 합니다. 다 뭘로 영향을 주냐? 독서. 독서로 영향을 줍니다. 독서의 간접경에 의해서 그릇의 크기가 달라져요. 이해되세요? 자, 그런데 이 독서, 책을 읽는데 독서 100편 의자현, 독서를 100번 읽으면 뜻이 저절로 드러난다. 아니면 공자의, 옛날에는 대나무로 되어 있으니까 위편 3절, 이 대나무로 묶은 이 가죽끈이 3번 끊어질 동안 열심히 읽었다는 위편 3절, 남아수도 국어서, 남아라면 5수레의 책을 읽어야 된다는 거 라는 건데, 이 독서를 요즘 현대적으로 얘기했을 때 1년에 700권에서 1500권 정도를 읽었을 때 책 좀 읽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
독서지도사들 전국에 있는 사람 10,000명 정도 설문을 했을 때 독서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하루에 2권 이상 읽었습니다. 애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는 사람과 안 읽는 사람들이 부익부 빈익비처럼 정서나 능력에서도 부익부 빈익비로 양극화가 급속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독서를 통해서 삶에서 살아가면서 경험을 하는데 직접 경험이 아니라 간접 경험을 하게 됩니다. 간접 경험들을 통해서 이 경험, 자, 그러면 자, 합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논리, 합리론자가 있고 그 합리적인 이치가 아니라 경험에 따라서 하는 경험론자가 있는데 윤리와 사상의 철학의 두 주류는 이 경험을 두 가지로 나누면 직접 경험과 간접 경험으로 할 수 있고 시간과 공간, 금전적인 차이에 따라 직접 경험이 다를 수도 있지만, 그죠? 이 간접 경험은 독서로 무한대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 무한대로 할 수 있는 간접 경험을 독서를 통해서 하고 이 독서를 통해서 간접 경험을 확장시키니까 직접 경험을 했을 때 효율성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합리론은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대륙, 경험론은 영국에서 많이 발전했는데 어쨌든 이 경험, 이 독서의 간접 경험이 여러 가지 인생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식을 늘려주는데 왜 그럴 수 있느냐면, 자, 합리론과 경험론이 두 개가 피드백을 돼서 귀납법에 의하면 각각의 경험들이 모여서 결론으로 가고 이 결론으로 읽었던 것들을 또 다른 책을 읽으면서 적용을 하게 되니까 이거는 귀납법이 아니라 이건 연역법이 되니까 귀결론, 귀납법과 연역법, 이 피드백이 결론으로 갔다가 적용하고 또 다른 결론을 또 만들고 또 다른 적용을 해보고 하는 것처럼 귀납법과 연역법을 반복해가면서 점점 능력이라는 것이 향상됩니다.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논리적 추리력, 그 다음에 다양한 아이들을 띄울 수 있는, 떠올릴 수 있는 경험, 이런 것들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왜냐하면 책은 가치 있는 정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의 모음, 시대는 지났어요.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책을 쓰는 단계, 방법, 서론, 본론, 결론이 가장 기본적인데, 이런 단계에 따라서 쓰면서 이 서론에는 상황, 연혁, 이 상황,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역사적으로 진행되어 왔는지, 그런 연역에 의해서 이런 문제들이 어떤 상황으로 도달을 했는데 그 상황에 대한 문제점이 도달해서 이 문제점을 이런 방식으로 연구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하고 연구의 필요성하고 서론을 쓰게 되고, 그 연구하는 본론에 들어가서 첫 번째 가설을 두고 이런 방식으로 연구를 한 결론을 분석하게 되고, 또 2번 가설을 두고 이런 방식대로 연구를 하고 통계를 내서 분석을 해서 이 결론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해석해서 본문을 쓰게 됩니다. 본문을 쓰면 이 결론에 이런 내용들을 총 요약 정리를 하면서 앞으로의 전망을 하기도 하죠. 이렇게 논문을 쓰는, 설명문, 논설문을 쓰는 그 방식이 정해져 있어요. 왜 그러냐면 A라는 사람이 어떤 이론을 주장했을 때 이 사람의 실험 방식으로 똑같은 실험을 했을 때 이 주장된 결론이 똑같은 실험으로도 검증이 되었을 때 이 이론이 맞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 책에 있는 정보를 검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틀, 형식을 만들어주고 그 형식을 만들어서 전달을 합니다. 그게 소논문을 쓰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독서를 잘 하려면 문제를 해결하는 사고 과정, 소논문을 쓰는 과정, 설명문, 논설문은 글을 쓰는 과정을 다 이해하니까 글을 쓰는 방식에 따라서 글을 읽게 되죠. 그러니까 이 쓰는 방식에 따라서 읽으니까 쓰는 방식을 터득하면 읽는 방식이 터득되는 것이고, 읽는 방식은 쓰는 방식에 의해서 특징에 의해서 풀어나가고 문제를 풀고 비용락을 푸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렇게 쓰다가 보니까 이건 책전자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책상 위에다가 이 대나무로 되어 있는 이런 거를 이렇게 연결하는 게 요 모양입니다. 책전자이고 이건 증거입니다. 이게 손숫자고. 그럼 책에 증거가 있어요. 자, 그런데 글을 쓰는데 자기 주장만 하게 되면 사람들이 너무 주관이라고 믿지를 않습니다. 이 주장에 대한 객관적인 근거를 대야 하는데 근거를 대는 방식으로 여러 사람의 생각을 끌어오는 방식이 각주입니다.
그래서 말이나 글의 근거가 되는 문헌상의 출처가 필요하다고 A가 주장하면 여기가 17번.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이 글 안에 제일 밑에 여기에 17번. 무슨 제목, 뭐, 몇 년도, 무슨 출판사, 몇 쪽에 있는 내용 하고 근거를 댑니다.
네.
그게 문헌, 문장이나 아니면 그림이든 뭐든 출처를 명확하게 밝혀줍니다. 그랬을 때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내 생각과 같다라는 거니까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되는 게 전거입니다. 됐어요? 이런 상황에서 자, 저기 중심생각 주인주자의 펼칠죠. 시대에 따라서 독서 문화가 변하다. 그럼 변천은 뭐냐? 여기에서 여기로 근거를 옮길 때 변천, 천도 하니까. 변화는 여기서 이 정도 약간 방향성이 바뀌는 거. 변동은 여기서 근거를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 변동. 어쨌든 이렇게 움직일 때, 자, 시대에 따라 달라지니까 이 시대의 독서, 이 시대의 독서, 이 시대의 독서를 써야 되니까 통시적, 시간은 통과했어요. 됐어요? 그게 과거, 현재, 미래로 가면 순행. 이건 순행. 과거로 가면 역행. 근데 보통은 그냥 가다가 역행을 하고 다시 돌아오니까 역행과 순행을 합쳐서 역순행. 그런 방법으로 쓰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이렇게 시간으로 쓰다 보면, 아, 이거는 동양의 독서의 변화, 서양의 독서의 변화를 비교를 하게 되면, 동서양 비교가 되면, 그러면 공시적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됐어요?
그러면 만약에 시대의 흐름별로 서양의 시대의 흐름, 동양의 시대의 흐름 이렇게 두 개가
통시도, 통시도, 공시도 다 되는 겁니다. 됐어요?
네.
자, 그런데 그러면 자 봅시다. 독서를 할 때 이거는 이제 단순하게 근대라고 그랬는데 이 근대라는 건 그럼 뭐냐? 아, 이렇게만 고대, 중간이니까 중세, 현대. 그런데 이 현대라고 하기에는 중세 특성과 현대 특성에는 과도기 때가 있으면 이걸 근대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과도기를 중심으로 이 앞부분, 이 뒷부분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그래서 근대 이전과 근대 이후예요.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중세의 특성은 뭐냐? 신문제 사회예요. 신문제, 봉건질서. 봉건질서가 깨지고 여기는 합리적인 이성이 주가 되기 시작하는 사회.
이해되세요? 응? 신의 질서, 중세 질서는 뭐예요? 신의 질서, 중세 교회 질서가 무너지는 것. 이것까지 해서 나눠졌습니다. 자, 근데 이전에는 왜 음독이 될 수밖에 없느냐 하면 글을 통째로 암기해야 되는데 암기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노래로 기억합니다. 리듬감을 가지고. 그래야 기억을 훨씬 잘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노래. 그래서 이게 뭐라고요? 운문 계열입니다. 거의 다가 고대에 있는 글자들은. 산문이라는 게 나중에 덜 나왔죠. 그렇게 통째로 암기해야 되는데 활자가 발견이 되면서 이제는 이거를 글을 읽는 사람들도 늘어났고 안 읽어줘도 됩니다. 자, 한 구절을 읽어주면 리듬 있게 판소리로 읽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통째로 암기하고 음독을 하는데 지금은 혼자 읽습니다. 그래서 묵독. 이해되세요? 묵시록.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지금은 이때는 뭐라고요? 글 자체, 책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글을 쓰는데 종이값이 비싸서 굉장히 압축해서 씁니다. 산은 산이고 불과 물이 만나면 천지가 진동할지니 이렇게 씁니다. 요약해서 상징적으로. 그러니까 이 구절을 해석하려면 반복해서 계속 빼야 되고 암기하고 노래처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자로 할 때는 대학지도는 제명명덕하고 제친민하며 제지어 지선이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한자를 읽을 때도, 그죠? 그래서 한자를 읽는 소리가 낭낭한 소리가 밤을 넘어가면 노래처럼 흥겹게 흥얼흥얼 하는 걸 보면, 그죠? 썸씽이 일어나고 그랬죠, 옛날에. 그런데 지금 거를 가볍고 빠른 소비적 독서 이렇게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요? 굉장히 많은 장르나 유행되는 글이 되는데 이렇게 압축돼서 상징적으로 꼭 필요한 것만 글 쓰는 게 아니라 흥미가 동하는 건 다양하게 쓰니까 소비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됐나요?
네.
자, 이렇게 다양한 글, 그죠? 이게 나루토 연구 하면 애들이 막 엄청나게 막 클릭을 많이 하죠. 응? 원피스 058 인간의 비밀 이렇게 써주면 몇만 건이 딱 독해가 됩니다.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탁탁 읽어요. 그런데 공부법 10,000페이지 그러면 아무도 안 봅니다. 이런 것처럼 이 당시에는 이렇게 상징적인 것들, 공동체적 독서가 필요한 것들, 왜? 책이 만들어지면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았겠죠. 그러니까 공동체적 독서를 하게 됐지만 판소리나 이런 데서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줬지만 여기서는 나 혼자 읽고 많다는 거죠. 자, 소수의 특권층만이 문자를 가지고 있고 문자를 알기 때문에 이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 읽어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노래로 전달하고 반복적으로 암기를 해서 노래로 공동체한테 전달합니다. 이해됐죠? 근데 지금에는 뭐라고요? 웬만한 사람들이 문자를 읽기 때문에 다수 구성원들이 다양한 독서를 하게 되죠. 자, 변화. 자, 인쇄술의 발달. 자, 우리나라에서 직지심경이 만들어지고 구텐베르크가 성경을 만들었는데 성경을 인쇄를 해서 일반인들이 성경을 접할 수가 있는 순간 종교개혁이 나고 서양사가 완전히 판도가 바뀌었어요. 직지심경으로 완전히 판도를 바꾸지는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200년이나 늦어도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의 가치를 인정하는 거예요. 있나요? 이렇게 글자를 읽게 되면 뭐라는 걸 해요? 생각이라는 걸 합니다. 글자를. 생각이란 걸 하니까 의식이 성장하고 그래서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가 폭발적으로 종교개혁을 넣고 중세 구질서가 무너지면서 합리주의가 싹 튼 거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의식, 생각이란 게 발전을 하고 이 글자를 다양하게 쓰고 활자로 만들 수 있으니까 매체, 매개체, 대중매체들이 발전을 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옛사람에게 독서가 일반적이지 않은 사람은 책을 소유하면 책 한 권이 쌀 한 가마니인데 먹을 게 없으니까 쉬운 일이 아니다. 자, 훈당, 서당 같은 데는 조선 후기에 발전했지만 글자를 아는 사람도 적었고 글자를 가르쳐주는 것도 별로 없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의 대중교육이 아니다. 차별화된 교육을 할 수가 없었다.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독서를 할 수 있는 책도 없었고 사람도 적었고 교육도 적었다. 옛사람들 독서와 공부의 방법. 책을 반복해서 읽었다. 왜? 상징적으로 써 있어서. 상징은 뭐냐? 현상의 특징을 추상적인 말로 써 있어. 현상의 뭐라고요? 현상의 특징을 추상적으로 말로 쓰니까 전체 문맥과 상황을 다 이해해야 알게 되니까 이거를 반복해서 읽었는데 읽으면서 소리내면서 읽고 자기가 귀로 들으면서 되새김질을 하는 것이지. 통째로 외워서 그거를 왜? 책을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비싸기도 하고 그거를 암송을 하고 돌아다니면서 시도 때도 없이 그걸 떠올리면서 그 구절을 되새겨보고 그렇게 독서를 해나가면서 읽는 책들이 시험 과목, 공동체적 독서. 공동체의 윤리규범이나 생활규범. 나중에는 소설로 확장되지만 이런 것들이 우선적으로 책이 됐다는 거지. 왕의 업적 이런 것들이. 하지만 근대 이후에는 책 제작 기술이 발전해서 금액이 떨어지고, 그런 책을 읽은 사람들의 의식이 깨지면서 커지면서 합리주의가 발달하고 이렇게 독서가 중요하다는 것 라는 태도가 바뀌어가고 그러면서 매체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되는 것이. 자, 변하지 않은 독서의 가치, 책을 읽는 거는 뭐라고? 공부의 정체일 수 있다는 거지. 그런데 다독, 다작, 다상량이라고 구양수가 삼다라고 했는데, 자, 독서가 기본인데 이걸 써봐, 혼자. 생각도 많이 해봐. 그런데 공자가 아무리 생각을 많이 해도 책 한 번 읽는 건 못지 못하다. 해결되지 못하는 것들은. 그래서 다독을 기본으로 많이 읽으면 생각이 나죠? 생각을 쓰게 돼요, 보통. 이렇게 쓰다가 보면, 내용을 궁금한 게 생기죠? 그래서 다시 읽어요. 읽으면 또 생각나죠? 그러면 또 써요. 쓰다 보면 또 읽을 게 필요해서 또 읽어요. 이렇게 빙글빙글 돕니다. 다독, 다작, 다상량. 그죠? 가치가 변하지 않는 독서입니다. 독서. 그런데 독서에 대해서 고등학생들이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가장 많이 하는 독서법이 뭐예요?
소비적 독서,
정독이 아니라, 아니 독서법에서 정독이 아니라 뭐라고요? 속독입니다. 속독. 자, 그런데 속독과 정독은 반대말이 아닙니다. 속력을 빠르게 독서를 하죠. 그러면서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속독의 반대는 천천히 읽는 지독이에요. 그러면 정독의 반은 뭐냐? 정확하게 다 읽는 것이지. 예?
통독.
그게 아니라, 통독을 할 수도 있고 발췌독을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속독이면서 발췌독. 뽑아서 시험 볼 때 필요한 부분을 발췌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게 병독입니다. 시험지와 해설지를 같이 보고 이렇게. 고등학생이 제일 많이 하는 건 속독, 발췌독, 병독이고 일부 필요한 것만 정독하고 숙독하고 하는 겁니다. 천천히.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독만 해서는 속독을 하지 않으면 봐야 될 양을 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보고 정독을 안 한 대신에 반복독을 하는 겁니다. 반복독, 재독.
이해됐어요? 그러면 자, 불변하는 독서의 가치, 변화하는 독서문화. 자, 변화하지 않는 독서의 가치가 있고 문화 자체는 더 커지고 강화됐으니까 변화했다는 것이겠죠. 이게 변화하니 수식하는 문화에 들어가는 것이고 불변하니 가치에 들어가는 것이죠.
네.
이해됐죠? 네, 수고하셨습니다.